기공소 선택 후 의뢰서 작성을 선택합니다. 환자 정보를 입력합니다. 해당 작업을 작성하기 위해 의뢰서 작성 버튼을 클릭합니다. 의뢰 종류와 치식을 선택합니다. 기공물 분류에서 Custom Abutment를 선택하고 기공물 명칭에서 티타늄을 선택합니다. 기본 옵션을 선택합니다. 의뢰서 작성이 끝난 후 세부 의뢰서를 저장해 줍니다. 작성 리스트 밑에 의뢰서 작성을 클릭하여 의뢰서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저장된 것을 확인 후 거래처의 의뢰서 바로 전송을 클릭합니다. 기공물 분류와 명칭을 클릭하면 세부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의뢰서 작성 시 다양한 옵션들을 직접 선택해 작성이 가능합니다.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